자, 먼저 문제 가만히 보시면은 힌트가 몇 개 있었죠. 예, 그래서 가계도 나와 있고 지금 가형질하고 나형질에 대한 유전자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형질은 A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나형질은 E F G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 그래서 대립유전자가 세 개고 한 쌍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된다고 하면 복대립 유전이겠지. 그래서 E가 F에 대해서 또 F가 G에 대해서 우성인 것까지 알려줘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요 가계도를 봤을 때 오 번하고 칠 번에서 얘하고 얘가 나에 대한 표현형이 똑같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는 오, 육, 칠에서 대문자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은 똑같은 오, 육, 칠에서 대문자 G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과 똑같다. 그러니까 대문자 A의 값과 G의 값이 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이 유전자들이 상에 있는지 성에 있는지 그 다음에 우성유전인지 열성유전인지를 찾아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우성인지 열성인지 찾아내려면 가장 흔히 쓰였던 게 정상 정상 사이에서 병이 나오는지 아니면 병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정상이 나오는지 요 두 가지로 확인하는 거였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정병이면 병이 숨어 있었으니까 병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열성유전이라고 하는 거였고, 병병정이면 정상이 숨어 있었기 때문에 병이 우리가 그 유전을 결정짓는 거니까 우성유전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냥 이 부모만 봐도 정정병, 병병정이 안 돼요. 한 명은 형질이 발현되고 한 명은 정상이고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요걸로는 우열관계를 따질 수가 없다는 게 판단이 돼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아무것도 없고, 두 번째는 그러면 상에 있는지 성에 있는지를 따질 때 X염색체에 있으면은 어, 병남, 병녀, 병녀, 병남 조건에 만족시키면 되잖아요. 예를 들면은 딱 봐서 병남, 병녀, 직계가족이 안 돼요. 병남, 병녀가 안 되면 X염색체 우성유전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딱 봐도 병녀, 병남이 안 돼요. 그러면 X염색체 열성유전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X염색체 우성유전도 아니고 이 가에 대해서 열성유전도 아니면 그냥 얘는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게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찾아내는 게 꿀팁이었어요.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음.
잘 따라오고 있지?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면은요, 여기 있는 이 F의 디엔에이 상대량 값을 가지고요, 얘네들의 우열관계라든지 위치를 좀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오, 육, 칠, 팔 번의 구성원이 있는데 F를 한번 써볼까요? 오 번은 대문자 F가 한 개고요. 육 번은 대문자 F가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은 대문자 F가 없으니까 영이고, 팔 번은 대문자 F가 지금 두 개래요. 그리고요, 육 번하고 팔 번에서 이렇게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쌍으로 나왔다는 얘기는 육 번, 팔 번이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쌍이 있다는 얘기는 상염색체 유전이니까 얘도 그냥 상염색체 있는 걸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따라왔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할 일은 뭐냐면은요, 오 번하고 칠 번에서 나의 표현형이 똑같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오 번하고 칠 번에서 나면은 이에프지에이 결정되는 표현형이 똑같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오 번하고 칠 번은 이 F의 유무가 틀려요. 그러면 똑같은 표현형이 되려면 얘가 F면 얘도 F여야 되거든요. 근데 F가 없으니까 일단은 F가 짝으로 있을 수는 없는 얘기가 되고요. 두 번째는 얘네 둘이 표현형을 다 같으려면 F로는 같을 수 없다는 거지. 그 다음에 G로도 같을 수가 없어요. 여기 에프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G가 완전 열성이기 때문에 G로 표현되지가 않아. 그러니까 F가 하나 있을 때, 중간에 하나 껴있을 때는 저 오 번하고 칠 번이 F로도 표현될 수 없고 완전 열성인 G로도 표현될 수 없어요. 그럼 표현될 수 있는 건 E밖에 없기 때문에 얘도 E로 표현되는 거고, 그럼 에프이가 돼서 E로 표현되는 거고, 얘도 E로 표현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E로 표현되려면 F는 없는 상태니까 이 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G일 수도 있고 두 가지 경우 중에서 어떤 경우인지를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여기 G라는 게 있으니까요. 이제 두 번째 힌트를 쓰시면 돼요. 만약에 이 이가 맞다고 한다면요. 얘가 맞다고 한다면 이 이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한다면 오, 육, 칠에서 G의 디엔에이 상대량 값은 영이에요. 그러면 A도 얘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영이 되겠죠. 그러면 오, 육, 칠은 대문자 A가 없는 거예요. 그럼 오, 육, 칠은 모두 다 소문자 A로만 구성이 돼 있어야 되고, 그렇다면 소문자 A로만 구성돼 있다면 가의 표현형이 오, 육, 칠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똑같지가 않으니까 요게 대문자 E로 표현되는 애가 어, 유전자 구성을 가진 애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대문자 E하고 대문자 G로 유전자 구성을 갖게 되는 거는 확인이 됐고, 그렇게 되면 대문자 G의 디엔에이 상대량 값은 일이 나오니까 대문자 A도 일이 될 거고, 그럼 오, 육, 칠에서 대문자 A를 하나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얘밖에 없죠. 만약에 얘나 얘가 하나를 갖게 되면은 얘만 대문자 A가 있고 나머지는 대문자 A가 없다는 거니까 나머지가 표현형이 똑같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표현형이 똑같은 애가 대문자 A가 없는 거고 표현형이 다른 애가 대문자 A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대문자 A를 한 개 갖는다는 얘기는 상염색체에 있으니까 소문자 A가 있다는 얘기고, 이렇게 이형인데도 불구하고 형질이 발현된 거는 우성 형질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우성 유전이 되는 거니까 가가 대문자 A를 나타내고 정상이 소문자 A를 나타낸다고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당연히 오 번하고 칠 번은 정상이니까 가에 대해서는 소문자 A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팔 번도 소문자 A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고요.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 하면은요. 그렇다면 얘가 상염색체에 있고 얘가 상염색체에 있다면 다른 상염색체에 있는지 아니면 얘네가 연관돼 있는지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얘네가 연관돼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요렇게 연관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열성끼리 돼 있는 거를 확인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요렇게 연관돼 있다는 얘기는 하나는 아빠 거, 하나는 엄마 거, 또 하나는 아빠 거, 하나는 엄마 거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얘네들을 봤을 때 삼 번, 사 번은 모두 다 소문자 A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어야 돼요. 연관돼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삼 번, 사 번의 가에 대한 표현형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연관돼 있다고 가정했을 때 똑같지 않으니까 모순이 발생했기 때문에 얘네는 연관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연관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독립적이란 얘기니까 그냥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다 이렇게 해석하고 끝내시면 돼요. 자, 기역에 가는 우성형질이다. 가는 우성형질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 니은에 가의 유전자는 나의 유전자와 같은 염색체에 있다. 연관돼 있지 않음을 증명을 했죠. 그러니까 잘못된 말이 되고요. 마지막 디귿이요. 육과 칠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그러면 육하고 칠은 이미 유전자 구성을 다 알아버렸죠. 이 아이에게서 가와 나의 표현형이 모두 칠과 같을 확률은 가의 표현형과 나의 표현형이 칠과 같으려면 가에 대해선 정상이 돼야 되고요. 나에 대해서는 이 G의 조합이니까 이로 표현돼야 돼요.
자, 그럼 먼저 정상부터 찾으면 요걸로 찾으면 되죠. 대문자 A, 소문자 A와 소문자 A, 소문자 A로 정상이 되는 경우는 예, 이분의 일밖에 안 되네요. 그러면 정상은 이분의 일의 확률이고요. 그 다음에 대문자 E로 표현되려면 에프에프와 이지를 지금 구성하시면 되겠죠. 그럼 유전자 에프에프와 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면 이렇게 하면 E로 표현되죠. 이렇게 하면 F로 표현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도 E로 표현되죠. 이렇게 하면 F로 표현되죠. 그럼 네 가지 케이스 중에 두 가지니까 이분의 일. 그럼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곱하면 사분의 일 디귿이 맞는 말이 돼요.